안녕하세요. 공장부지, 전원주택, 전원주택부지, 지식산업센터 분양 등을 전문으로 소개해드리는 부동산길잡이 TV입니다. 잠시 후 안산시 단원구 대부도 대부동동의 휴양시설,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 좋고 펜션으로도 사용 가능한 풀빌라 최고급 펜션이 급매물로 나와 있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내에 앞서 풀빌라 최고급 독채 펜션을 감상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풀빌라 최고급 펜션 전경입니다. 이번에는 풀빌라 최고급 펜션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급매로 나와 있는 대부도 대부동동에 위치한 최고급 풀빌라 펜션의 내역을 말씀드리면 지목은 대이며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지역이고 대지는 약 126평이며 건평은 36평입니다. 상수도는 인입되어 있고 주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입니다. 이 최고급 풀빌라 펜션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으며 난방은 LPG를 사용합니다. 1층은 거실, 주방, 욕실 구조이며 2층은 거실, 침실 2개, 욕실 구조로 다락방, 테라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으로 사용 승인일은 2023년입니다.
급매로 나와 있는 이 풀빌라 최고급 펜션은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1층에는 냉장고, 일체형 세탁기, 전자레인지, 밥솥, 대형 TV, 노래방 기기, 원목 식탁, 시스템 에어컨, 제습기가 있고 2층에는 미니 냉장고, 침대 2개, 소파, 청소기, 공기청정기, 제습기, 방 2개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가격은 4억 9,500만 원입니다. 대부동동 최고급 풀빌라 펜션에는 수영장이 설치되어 있고 가격이 저렴하며 펜션 내부 집기류 일체는 옵션입니다. 시흥에서 시화방조제를 건너면 대부도 방아머리 해변인데 방아머리 해변에서 약 8km 떨어져 있으며 지방도 301번 국도로 약 20분 달리면 소개드리는 풀빌라 펜션에 도착합니다. 301번 국도에서는 약 1km 거리에 있습니다. 안산시 대부도 대부동동 최고급 풀빌라 펜션을 급매합니다. 기타 사항은 문의하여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 및 상담도 환영하며 무료 광고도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010-8759-6630 공인중개사 이호성입니다.